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피워보지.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사실 이런 보모구실 관리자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보지. 피워보지. 피어나라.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개체가 유리한 조건
흐드러졌구려. 다시 못살게 구는 일은 없을 것이오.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
흐드러졌구려. 다시 못살게 구는 일은 없을 것이오.
제가 늘 말씀드렸죠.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개체로부터 기이한 머지않아 개체
피어나라. 피어나라. 피어나라.
사실 이런 보모구실
피어나라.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사실 이런 보모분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지. 피어나라. 피어나라. 다시 못살게 구는 일은 없을 것이오.